자, 오늘 오름 수위를 보러 한번 수로에 나와 봤습니다. 자, 이날 찌카메라를 메모리를 안 챙겨가지고 찌 영상이 없습니다. 자, 과연 수로에서는 무슨 일이 생길까요?
어, 붕어였는데?
함께 보시죠. 히트. 아, 힘을 쓰고 있습니다.
힘을 장난 아니게 쓰는데. 와, 뭐야, 이거. 향어인가?
어?
설마 향어는 아니겠지?
자, 향어인가 했는데 뭐 향어겠지랑 수로에 그래도 향어가 나올 리가 있나 하는 제 자아끼리 싸움을 하고 있었는데 수로에 향어가 있겠어 싶어서 일단은 잉어로 특정을 했는데,
잉어네? 뭐야. 왜 비늘이 없지? 향어다. 어.
아, 향어가 맞네요.
아, 진짜 별게 다 나오네, 이거.
진짜 수로에 안 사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 왜 향어가 나와?
진짜 진, 제대로 된 그냥 향어입니다. 히트.
이건 붕어.
이렇게 붕어가 나와줘야 되는데, 아, 그냥 평범한 붕어입니다. 자, 이날 유속이 진짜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십사 척 대륙산 낚싯대로 어분글루텐을 배합해가지고 중통 낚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힘을 쓰고 있는데, 자, 이번엔 또 뭘까요?
또, 와, 따 빠가 크다.
야, 이 초대형 빠가가 등장했습니다.
야, 뭐 이런,
아, 무슨 길이가 그냥 완전히 이런 건 처음 봅니다.
아, 빠가 이런 사이즈 진짜 처음 본다.
완전 메기인 줄 알았습니다.
뭐가 있는데? 붕어다.
자, 회수 중에 뭐가 걸렸는데요.
붕어.
자, 그래도 붕어는 붕어네요.
어.
유속이 엄청 강해가지고 입질 캐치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자, 파라솔을 만지고 있었는데 히트. 아, 뭐 사이즈가 조금 작은데 그래도 좋습니다. 나오니까. 자, 지금 유속이 진짜 심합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채비를 저렇게 잡고 있지 않으면은 찌가 떠내려가 버립니다. 자, 여기서 찌 영상이 있으면은 이걸 어떻게 기술적으로 대응을 해나가는지 보여드릴 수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냥 예, 글로 얘기하자면 찌 끝까지 올려놓고 그냥 흘러갈 때까지 그냥 그렇게 하면서 최대한 채비는 좌측으로 투척을 하고요. 자, 찌가 내려가기 전까지 일단은 잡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어느 순간 채비가 바닥에 닿으면은 찌가 내려가면서 퉁 하면서 몸통까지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또 대류에서 어느 정도 찌가 들어갑니다. 그래, 그때 입질을 기다리면 됩니다. 자, 또 걸자마자 초반에 힘이 끝내줍니다. 또
붕어, 교통사고.
배에 걸렸습니다. 근데 손맛은 좋으니까요.
어.
자, 그리고 유속은 더 심해지고 이따 폭우 예보까지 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낚시를 좀 일찍 마감했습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재료가 점점 세지.